야, 너 언제 입대하지?
나 다음 주에 입대하지.
아, 다음 주?
야, 너 부사관 지원했다면서?
어. 어, 부사관 지원했지. 나는 다음 달 입대야.
야, 부사관 그 뭐한다 지원하냐 그거. 야, 월급도 얼마 안 나오지. 야, 그 진급해봤자 야, 장교보다도 계급 낮은데 그거 뭐한다 하냐 임마. 아, 진짜.
야, 친구가 부사관 지원했는데 말을 그딴 식으로 해, 이 새끼야.
야, 원래 할 거 없는 애들이 부사관 하는 거야 임마.
이 새끼 말 함부로 하네, 이 새끼 진짜.
야, 그리고 너 경찰 한다고 하지 않았어?
야, 이 새끼야, 경찰대 시험 떨어진 거 뻔히 알면서 이 새끼가. 아, 짱나게 진짜, 이씨. 에이, 재수없는 새끼 진짜, 이씨.
아, 저 새끼 속도 존나 좁아요. 야, 야, 야! 아이씨, 야, 나와봐. 아이.
아니, 아저씨, 아, 이거 뭐 하는 거예요? 지금 줄 서 있잖아요, 이거 지금.
야, 이 씨발 일 주차 새끼가, 야, 나 이 주차야, 이 새끼야. 야, 선배한테 인사 똑바로 하는 이 새끼야? 야, 야, 차려.
저, 저, 죄송합니다.
왜 춤춰? 차려. 앞으로 선배 보면 깍듯하게 해라, 이 새끼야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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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겠습니다.
알겠지? 야, 나와, 이 새끼야. 짬밥 찌끄리 새끼야. 아이씨.
야, 너는 왜 청소 안 해, 이 새끼야?
야, 이 새끼야. 내가 이 맹구나 대장이야, 이 새끼야. 야, 대장이 청소하는 거 봤어? 어? 씨발, 처맞기 싫으면 빨리 청소해, 이 새끼야. 어? 빨리빨리 하라고, 임마.
어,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
에이씨. 야, 손 보인다, 임마. 손 보여.
어, 알았어, 알았어.
야, 먼지 그쪽에 좀 안쪽에, 임마, 이 새끼야. 아이씨. 야, 여기가 초코파이 제일 많이 주는 데냐?
어, 맞다. 여기 콜라도 준다더라.
아, 진짜로? 어.
야, 야! 현수야! 친구야, 이 새끼야! 와, 여기서 다 만나네. 너 여기 훈련소였어? 와, 진짜 반갑다. 와, 입대하니까 진짜 빡세네. 와.
야, 야! 왜 말을 까고 지랄이야, 이 새끼야. 어? 내가 너보다 삼 주 먼저 입대한 선배인데, 이 새끼야. 왜 말을 까, 이 새끼야.
<laughs> 아이, 현수야, 장난치지 말고, 이 새끼야. 아니, 친구끼리 그런 게 어딨어. 야, 그리고 내가 무슨 병훈련병이냐? 나 이마 부사관 후보생이잖아. 우리가 무슨 선후배야.
야, 너 아직 하사 안 달았잖아, 이 새끼야. 너나 나랑 똑같이 훈련받는 입장이야, 이 새끼야. 그럼 내가 선배지, 이 새끼야.
야, 무슨 선후배야, 이 새끼야. 나는 부사관 후보생이야. 나 하사 달면 내 얼굴 어떻게 볼라 그래.
야, 이 새끼 할 거 없어서 부사관 온 새끼가, 어? 너 자대 가봤자 상병장들한테 존나 괴롭힘 당할 거야, 이 새끼야. 너 존나 다무시, 임마. 아유, 씨. 야, 선배 대접 똑바로 해, 이 새끼야.
야, 김현수. 물어보니까 부사관 후보생하고 병훈련병하고 뭐 선후배 이런 거 없다 그러던데, 이 새끼야. 야, 그리고 심지어 병훈련병끼리도 선후배 이런 거 없다 그러는데 이 새끼 친구한테 족같은 짓거리를 하고 있어, 이 새끼야.
야, 속은 네가 병신이지, 이 새끼야. 그 속고 지랄이냐, 임마.
이 새끼 봐라. 야, 너 있잖아. 나중에 내가 하사 인간하고 너 자대에서 만나면 너 뒤질 줄 알아, 이 새끼야.
<laughs> 야, 부사관이 뭐? 어? 하사 뭐 임마. 너 씨발 자대 가봤자 임마 상병 병장들이 너 존나 이등병 취급할 텐데 이 새끼야. 네가 무슨 힘이 있다고 이 새끼야. 나보다 훈련도 덜 받은 새끼가 무슨 뭐 씨. 야, 각개 전투는 했냐 이 새끼야?
야, 이 새끼야. 너 부사관 왜 이렇게 무시해, 이 새끼야. 나 자부심 갖고 훈련하고 있는데.
야 임마, 부사관 그거 개나 소나 다 하는 거야 이 새끼야. 막말로 내가 병생활 하다가 내가 지원하면 씨발 갈 수 있는 거 아니야 이 새끼야. 야, 그리고 군생활 하다 사고 치면은 영창 갈래 부사관 할래 뭐 그런 다음에 임마 이 새끼야. 부사관이 뭐라고 지랄이야 이 새끼 이거. 아 진짜.
아니, 김병장, 그 시키는 대로 피엑스에서 사왔는데 왜 안 먹어? 별로야?
에헤이, 김하사요. 이거 냉동을 이렇게 대표하면 어쩝니까 이거.
아, 그래?
가서 빨리 대표와 다시.
아, 알, 알았어, 미안해.
에이.
아이씨.
야야야야야 야!
아, 이 새끼 진짜. 야, 나 이제 하사 달았다고, 이 새끼야. 왜 자꾸 말 까고 지랄이야.
야, 친구끼리 하사가 어디 있어 이 새끼야. 아 진짜 너.
아, 이 새끼.
야, 근데 너랑 나랑 인연은 인연인가 보다. 야, 자대까지 같은 데 만나고, 야, 너 삼 개월 동안 내무실생활 어떡하려고 그러냐 임마. 와.
진짜. 야, 어쨌든 하사 대접 똑바로 하라고, 이 새끼야. 아,
야, 상병장들이 너 존나 개무시하잖아 임마. 너랑 나랑 똑같은 이등병이지 뭐 임마.
나 이 새끼 봐라, 진짜.
야, 나 지금 바쁘니까 야, 네가 이거 걸레랑 좀 빨아와 알겠지?
뭐야? 야, 야, 야! 병사가 부사관한테 일을 시켜? 저 새끼가 진짜, 씨.
자, 각 내무반별로 작업 장비 청소할 수 있는 인원 한 명씩 행정반으로 보낼 수 있도록.
아, 아,
야, 안 가고 뭐하냐?
이 새끼가 미쳤나? 야, 이런 거는 막내가 하는 거지, 이 새끼야.
야, 너 나보다 삼 주 늦게 들어왔잖아 임마. 그럼 네가 막내지 이 새끼야.
아, 이 새끼가 진짜, 씨. 야, 나 하사잖아, 이 새끼야.
야, 삼 개월 동안 내무생활 할 때는 너랑 나랑 똑같은 이등병이야 이 새끼야. 그러니까 네가 막내 맞아 임마. 야, 빨리 가 빨리. 야, 빨리 빨리 가 빨리 빨리 가 임마.
야, 야, 이 새끼가 진짜.
아유, 야 이 새끼야, 내가 너희들 때문에 일병 새끼들한테 욕먹었어 이 새끼야. 이 새끼야, 어? 어휴, 이 새끼 이거 진짜. 야, 이등병 짬밥 찌끄러기 새끼야. 말 안 들어 이 새끼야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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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똑바로 안 들으냐고 이 새끼야. 어? 이 짬밥 찌끄러기 새끼들 진짜. 야, 이거 쌈장이 좀 남았는데 야, 고추 좀 더 먹어도 되냐?
예, 드셔도 됩니다.
그래, 고추가 어우, 야, 이 새끼 실한데 이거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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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야,
아, 김 쌍형님, 하, 하지 마십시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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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픕니다.
뭘 하지 마 이 새끼. 이 새끼 흥분했는데 이거 이 새끼 이거.
아, 아, 하지 마십시오, 진짜. 아닙니까?
하지 마십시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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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야, 이 새끼야. 어? 고창이 많이 좋아하는 임마. 관등 성형을 대면서 이 새끼야. 어? 감사드려야지 이 새끼가. 미쳐가지고 이 개새끼가. 자네 헌병으로 전과 신청했던데 말이야.
예, 그렇습니다. 어렸을 때부터 경찰이 꿈이었습니다.
그래, 자네 군생활도 열심히 하고 내가 추천서도 써주겠네.
감사합니다, 대장님. 열심히 하겠습니다.
야, 왜 불렀냐?
나 이제 전과 신청해서 교육받으러 간다.
야, 부사관이 무슨 전과를 하든 뭐 병과를 바꾸든 뭐 그게 나랑 뭔 상관이야 임마.
이 새끼 끝까지 말까네. 그래, 뭐 친구니까. 야, 그럼 친구로서 마지막으로 경고 한마디 하는데 너 애들 좀 그만 괴롭히는 게 좋을 거야. 내가 본 것만 해도 지금 몇 번이고 부대 소문 지금 안 좋다. 조심해라.
네 인생이나 신경 쓰세요 임마. 무슨 남 인생을 걱정하고 지랄이야. 아 진짜 씨.
그래, 족뱅이 까세요. 나는 교육받으러 간다. 이 새끼.
자, 오늘 그 고추 수확 날인 거 알지? 아, 고추밭 한번 나가볼까 한번 보자. 아, 여기는 왜 이렇게 흉년이야 이거. 아유, 여기 아유 시들시들 해가지고 아유, 아유 여기가 풍년이네.
아.
아우 여기도 아주 그냥 탱탱하네 탱탱해 아주 그냥. 야, 이거 너희들 이뻐서 이렇게 하는 거 알지? 근데 이거 만약에 신고하거나 꼰지르면은 너희들 진짜 뒤진다. 야, 야, 대가리 박아 이 새끼야. 아, 이 새끼 저 똑바로.
야야, 김병장 오랜만이다.
누구세요? 뭐야, 누구야 이거?
이 새끼 이거.
많이 봤는데 이거.
야, 나야.
야, 야, 너 뭐야 너?
오랜만이네.
야, 근데 뭐 사복이야 뭐? 너 뭐 부사관 하나 잘렸니? 어? 너 군생활 졸라 못해가지고 내가 좀 걱정 좀 했었는데 너 그럴 줄 알았대 임마. 아니 나 뭐 면회 온 거야? 뭐 좀 먹을 거 좀 사왔어? 아, 이 새끼 또 센스가 졸라게 없어요. 아, 진짜 씨.
야, 너 진짜 재밌는 새끼구나. 어? 일단 애들 좀, 좀, 좀 가라 그래. 야, 얘들아! 어, 들어가 있어, 들어가 있어.
빨리 가 임마 씨.
이 새끼 아직도 정신 못 차렸구나. 중사를 봤으면 경례를 하고 예의를 표해야지. 반말 찍찍하고 이 새끼 이거. 야, 너 안 그래도 지금 죄가 존나게 많거든? 근데 지금 너 상간 모독죄, 뭐 하극상 이런 거 다 갖다 붙여가지고 너 제대로 좆되겠다. 어? 아이고, 이 새끼 이거 진짜.
아니 뭔데 너 지금 뭐 뭔 소리 하는 거야? 아니 누구세요? 뭐 하는 새끼세요? 뭐 뭐 뭐 너 뭐 돼요? 와, 이 새끼 이거 미쳐가지고 진짜 뭐.
나 뭐 존나 되는데? 야, 너는 씨발 니 말고 뭐 주변 사람들한테 관심이 하나도 원래 없었지? 그냥 족같은 새끼니까. 어? 야, 기억나냐? 내가 전과했다는 거? 내가 임마 어디로 전과했는 줄 알아? 헌병대로 전과했어 이 새끼야. 이 새끼 그 소문도 못 들었나? 나 지금 임마 중사에다가 헌병 수사관이야. 내가 수사관 되자마자 제일 먼저 조사한 게 네가 후임들 성추행하고 가혹행위하고 족같은 행동한 거, 이거 제일 먼저 조사했거든. 근데 너는 야, 영창이 아니고 백 퍼센트 육군교도소에다가 육군교도소 가서도 너 오랫동안 못 나올 것 같더라. 이게 마지막 작별 인사야. 그래서 친구로서 특별히 내가 직접 수갑 채우려고 온 거야. 마지막 예의야 이 새끼야. 이 새끼가 부사관 졸라게 무시하고 이 새끼야. 부사관 임마! 군대에서 허리 역할하는 얼마나 소중한 존재인데 네가 뭔데 무시해 이 새끼야. 이 병장 따까리 새끼야. 어?
아, 아 아니 아니 이게 이게 뭐 지, 진짜 맞는 거야? 아니 아니 그리고 내가 반말한 거는 친구니까 그렇게 한 거 아니야. 아 왜 그래, 장난하지 말고. 아 진짜.
장난. <laughs> 야!
예, 상병 김대명.
이 범죄사 새끼 이 새끼 호송할 차량 준비됐지?
예, 수사님 준비됐습니다.
이 새끼 이거 인간 새끼 아니니까 이 새끼 이거 포승줄 묶어가지고 빨리 데리고 가자고. 너 이제 좆됐어 이 새끼야. 따라와 이 새끼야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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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, 대범 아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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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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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사님 아니 이게 아니 아유 이게 아, 한 한번 한번 봐주십시오 이게 아 예 아 아, 저, 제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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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따라와. 따라와. 야, 이미 늦었어 이 새끼야. 이 좆같은 새끼야. 어, 따라와 따라와 따라와. 야, 빨리 수갑 채워.
예, 예, 예.
빨리 수갑 채워.
아.